네, 굿굿TV입니다. 아, 오늘은 장수고디탕. 네, 여기 평리동에 고디탕 맛집 있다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뭐 내부 노포입니다. 노포답게 좀 뭐 그냥 예, 노포치고는 깔끔한 편. 반찬이 나옵니다. 아, 고추, 된장무침, 나물, 곤드레 나물이죠. 파김치. 네. 조금 질겼어요. 네. 김치, 예, 김치 무난했습니다. 기본 반찬이 나오고 조금 지나면 고디탕이 나옵니다. 네, 나왔습니다. 뭐 이렇게 막 이상한 거 많이 안 넣고 된장 베이스에 그냥 부추하고 소금만 넣고 했다는데 뭐 맛이 괜찮았습니다. 고디도 이렇게 튼실하게 잘 들었고, 네, 뭐 밥도 깔끔하게 잘했고 전체적으로 괜찮았습니다. 주변에 갈 일 있거나 안 그러면 고디탕, 아, 나 고디탕 진짜 먹고 싶다 이럴 때 한 번씩 가봐도 괜찮을 것 같은 가게입니다. 장수고디탕. 네, 평리동 장수고디탕. 이상 굿굿TV였습니다.